어때요? 몸이 어떻습니까?
참을만 합니다.
그래?
네.
아까 열무 봤죠?
네.
열무 어땠어요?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응.
열무가 눈을 겨우 뜨던데 입도 아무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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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어.
낼름낼름 하던데. 내가 생각했던 열무보다 더 예뻐.
아 그래?
응.
어떤 생각을 했길래?
넌 신생아 되게 못생겼을 줄 알았거든.
누구 닮았는데?
나 닮았지.
예쁠 수밖에 없지. 딸은 아빠 닮은 거야. 아무튼 빨리빨리 회복합시다.
맞아.
화이팅.
팅.
네. 괜찮아? 됐어? 패드 갈아야 되는데.
아, 진짜 아파. 와, 씨. 아,
저건 무통 누를까?
아니,
한번 누르자.
아니.
아껴서 뭐하니?
페인부스트 뛰어서
아, 야, 이거 아껴서 뭐해 이거.
걸을 때 아프잖아, 내일부터. 그때 할 거야.
아니 이거 한 번만 누르면 되는 걸 뭘.
아니.
괜찮아? 지금 이틀째 걸어가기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응.
지금 이틀째 치고 상당히 빠른 편. 원래 보통 이틀째 막 뒤집기도 하는데 뒤집기는 첫날에 성공했죠?
응. 진짜 아파.
진짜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다고? 내장이 원래 자리로 돌아가면서 이럴 때 필요한 건 뭐? 화이팅!
뭐?
화이팅!
화이팅.
<laughs> 자, 미음 이후의 첫 식사입니다. 물김치, 간장, 죽. 여기 와서 두 번째 식사. 어때? 만족스러워? 별로? <laughs> 왜? 야, 이거 두 번째 끼니 치고는 괜찮지. 미음보단 죽이 낫지.
그건 맞아.
응. 엉덩이를 싫어.
뜨거.
그리고 그 따뜻한 게 맛있지. 힘내.
응.
외모 생각해야지.
열무 동생은 없다.
<laughs> 아니야.
네 동생 낳다 엄마 기절하겠다.
그렇게 아직 확정하지 마.
걱정이다.
처음이 어렵지. 두 번은 쉬워.
네 동생은 없어.
해 먹어.
어, 첫 밥. 근데 닭이 아니네.
그렇네. 다른가 보다.
메뉴가 다른가 봐. 이건 뭐야?
몰라.
약간 월남쌈 같네.
월남쌈 같은 거.
그렇네. 메뉴는 똑같은데 미역국만 다르다.
응.
어,
미역국 먹어야 되니까.
음.
음,
김치전 오징어도 들었네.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미역국 진짜 많이 준다.
미역을?
미역국 자체를.
어, 그거 많이 주는 거야?
많지 않아?
야, 그릇 한 개 주는 게 뭐 잘 많이 주는 거야.
그런가?
음.
다른 건 너무 쬐끔 주는데 얘만 많이 줘서.
어, 그래도 이 부침개도 많이 줬는데?
응. 메인이 부침개야? 너무 부실한데?
그런가 보다. 그건 어때? 미역국 맛은 어때? 간은? 간이 약하지 않더라. 먹어보니까.
응.
그것도 고기도 많이 넣고 하던데. 맛있어?
응.
오랜만에 <laughs> 안 먹으니까, 안 먹으니까 기운 나나요?
살 것 같아.
아, 그래?
응. 밥을 먹어야지.
근데 아까까지 입맛 없더니 그래도 좀 나나 보네. 돌아다녀서.
그런가 봐.
그럼 자기가 그래도 이제 혼자 걸어 다닐 수 있으니 다행이네. 외모는 어땠어? 첫 수유.
이렇게 빨다가 자다가 빨다가 자다가 <laughs> 에이 가짜잖아 이러고 자다가 빨다가 에이 아니잖아 이랬다 자.
근데, 응. 어, <laughs> 아니 근데 걔가 그 수유 시간 아니더라도 계속 이렇게 입이 앙 하더만 그냥 그냥 있으니까 무는 건가?
응, 응,
어,
그런가 봐. 본능적으로 물었다가 아무것도 안 나오니까 다시 자는 거지.
음. 아니 아직은 빠는 힘이 세지 않을 거야.
응, 응.
어, 어,
아프진 않더라. 애가 너무 쬐깐해가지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어, 어. 밥의 흥미를 정말 <laughs> 다른 내용 없어?
쥐꼬리만큼 있네.
재밌는 거? 그게 다야?
응.
아, 좀 애를 만져봤으면 그래도 새로울 게 아니야.
엄청 부드러워.
뭐가 살이? 음,
눈 한 번도 안 떴어.
어, 그래?
응. 가슴 마사지를 해줘야 되나?
그치. 돌도록 계속 해줘야 된다는데.
음.
지금 와이프와 열무를 데리러 왔습니다. 응, 짐이 많아?
응, 이제 애기 데리고 올게.
아, 아, 자고 있어요.
<laughs> 우리, 응, 돈 내고.
그냥 가면 되는 거야? 주사 맞는 건 2층 아니야?
일단 1층 먼저 갈까?
응?
응?
이게 확실히 화면이랑 실제랑 좀 다르다.
응.
실제가 좀 더 작네.
그치?
응.
사진으로 엄청 큰 애기 같지?
음.
모자가 좀 작네.
애기가 머리가 큰가?
우리 애기가 좀 커서 그런 것 같아.
엄마 아빠 같이 들어가서 주사 맞는 거 같이 보실 거고 주사 맞고 나서는 다시 이쪽으로 올 거예요.
이게 방금 주사 맞은 사람의 표정인가요?
되게 편안해 보이지 않아?
나는 자고 있다. 나는 이미 자고 있다. 나는 이미 자고 있다.
아, 웃었어.
거의 다 마른 것 같다.
응.